다움교회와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음, 오늘 말씀 제목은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창세기 삼십육 장을 통해서 에서의 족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은혜 가운데 많은 축복을 받았지만 선택받지 못해서 그는 이방 민족들이 거하는 지역으로 가서 큰 왕국을 이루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에서의 자손들은 이스라엘보다 먼저 왕국 체제도 더 구축을 하고 문명을 이루었죠. 그리고 뭐 온천도 발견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렇게 살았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멸망을 하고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이 땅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번영하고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음, 그 땅에서의 축복일 뿐이라는 것이죠. 영원한 소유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잘 되는 것처럼 보여서 우리가 부러워하기도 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그런 모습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이고 은혜인 줄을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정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에서와 달리 반면에 야곱은 이렇게 가나안 땅에 뿌리를 두고 정착을 했습니다. 사실 많은 이방 민족들이 거하고 있던 가나안 땅보다는 세일산이 정착하기에 더 유리한 땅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야곱은 그 땅을 축복의 땅으로 믿고 거기에 이제 세상, 세상적으로는 좀 불리해 보일지라도 정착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어, 세속적인 어떤 요구사항만을 고려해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에 의지해서 그 말씀에 따라서 결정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은 야곱이 아버지가 거류하던 가나안 땅에 이제 정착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또 오늘은 우리가 또 많이 좋아하는 사람이죠. 꿈의 사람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무엇을 살펴봐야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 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야곱이 정착한 곳이 가나안 땅이었다는 것을 성경이 명백히 밝히고 있죠. 이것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차지한 언약의 후손은 에서가 아니라 영적인 후손이었던 야곱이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의 족보에 이어서 바로 요셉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야곱의 족보 다음에 요셉이 바로 나왔느냐? 이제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족장에 이어서 요셉으로 바로 연결되면서 이렇게 새로운 국면이 펼쳐지게 된다는 것을 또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의 구속 계획이라는 것은 인간의 다양한 사건과 환경, 형편 속에서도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해서 꾸준히 진행되고 있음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많이 발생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계획은 계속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형들과 함께 이렇게 목축을 하고 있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요셉이 아버지의 총애를 많이 받았지만 그는 그냥 집에서 이렇게 노는 소년은 아니었고 아주 허약하게 자랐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이렇게 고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어린 시절에도 보면 이렇게 고자질하는 그런 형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고자질을 잘 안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러면, 어, 제 동생이 했겠죠. 그런데, 어, 사실 뭐 우리 형제들도 보면은 꼭 한 사람씩 그런 이렇게 뭐 내용들을 부모님에게 이르거나 해서 상당히 좀 분위기를 어렵게 만드는 그런 형제 자매들이 있었는데, 요셉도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참 얄미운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걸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 보면 사실은 야곱 몰래 그 형들이, 이복 형들이 잘못하는 것을 요셉이 그걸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이렇게 형들이 잘못하는 것들을 잘 보아, 보아 넘기지 않고 바로, 바로 잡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요셉에게는 있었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는 그런 말씀, 속담처럼 요셉은 형들과는 달리 이렇게 하나님을 또 잘 믿었기 때문에 윤리나 도덕적인 개념에서 더 앞서 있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제 이런 요셉을 야곱은 많이 사랑했죠. 여러 아들들보다 더 사랑하고 이뻐했습니다. 삼 절 사 절 보니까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사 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라헬의 아들이기도 하죠. 그리고 또 야곱이 구십일 세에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다 이쁘지만 그래도 늦게 낳은 자녀들이 더 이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그래서 그 늦게 낳은 아들들, 자녀들이 더 이쁘기 때문에 잘못하면 또, 어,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있어서 교육들을 더 잘 시켜야 됩니다. 신경 써서 교육을 시켜야 되죠. 그 야곱은 너무 이쁘다 보니까 이런 요셉에게 특별한 사랑을 표현했는데 요셉에게만 채색 옷을 입힌 거예요. 당시 옷감도 귀했던 시, 시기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좋은 옷감을 구해서 채색 옷을 지어 입혔는지 알 수가 없는데, 어쨌든 아주 값비싼 옷, 그리고 또, 어, 이 소매가 길게 내려오는 그런 옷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일하기에는 불편한 옷이었는데 이런 옷을 요셉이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옷을 입고 사랑도 듬뿍 받으니까 형제들이 뭐 요셉을 좋아할 수가 없겠죠. 더 미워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편애의 문제는 야곱 집안에 늘 있어 왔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요. 야곱의 아버지 이삭과 그 어머니 리브가도 편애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이삭은 에서를 좋아했고 또 엄마인 리브가는 야곱을 더 좋아했었습니다. 아무래도 부모의 영향을 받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야곱도 이렇게 편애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수천 년 전부터 이렇게 편애의 문제는 오늘날까지 계속 이어져 내려오면서 문제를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있는데, 사람은 이렇게 편애를 하는데 하나님은 편애를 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인가 <laughs> 불공평하신 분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여러분 뭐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또 재능을 많이 주셔서 더 크게 쓰시기도 하고, 뭐 어떤 사람은 또 별로 재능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음, 가진 것이 없- 없어서도 힘들어 이렇게 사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뭐 공평하지 않고 불공평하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은 편애하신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은 인간의 편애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간의 죄성에 기반을 둔 것인데 반해서 하나님의 편애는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하는 선한 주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에서 또 언급했는데, 하나님은 토기장이로서 귀 있을 그릇을 만들 권리가 있고 또 천이 있을 그릇을 만들 권리가 있다, 이런 식으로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한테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이런 이 하나님의 편애, 절대 주권이, 절대 주권의 수혜자는 우리이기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 또 그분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다고 하는 자체가 또 안 믿는 그런 에서의 후손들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편애받은 거예요. 편애를 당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 이거보다 더 큰 편애는 없습니다. 세상 인구가 칠십오억, 칠십육억 명이 되는데 그 중에 크리스찬이 몇 명이 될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으로 이 자리에 있는지, 그것만큼 큰 편애가 없다는 것이죠. 또 탕자의 비유를 보더라도 하나님은 거기서도 집에 있는 형보다 이렇게 집을 나가가지고 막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재산 탕진하고 돌아온 탕자를 더 편애하셨습니다. 그가 돌아오자 아직 거리가 먼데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아들이 돌에라도, 돌에라도 맞을까봐 목을 끌어안고 와가지고 가락지 끼워주고 형한테는 한 번도 잡아주지 않은 송아지를 잡아주셨죠. 또 포도원의 비유에서도 하나님은 절대 주권의 편애를 한번 보여주셨는데, 아침부터 포도원에 나가서 떼약볕에서 일하는 사람하고 늦게 돌아와서 잠깐 일한 사람하고 똑같이 품삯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때 아침부터 일한 사람이 와가지고 따졌죠. 내가 아침부터 아홉 시부터 와가지고 지금 하루 종일 이 떼약볕에서 일, 일했는데 어떻게 나하고 똑같이 주냐. 근데 예수님 뭐라 하셨습니까? 음, 내가 내 걸 가지고 내 맘대로 하는데 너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 거 가지고 너 돌아가라. 그러시면서 내가 너하고 늦게 온 사람하고 동일하게 주는 것이 내 뜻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편애는 그분의 선하고 기쁘신 뜻을 행하는 절대 주권임을 우리는 알아야 되고, 정말 우리가 뭐 불공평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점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특별한 편애를 받고 이 자리에 서 있다라고 하는 것. 이 땅에선 비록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원한 나라를 소유한 그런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을 이을 후사로 우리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요셉은 꿈을 꾸는 사람이었다고 말씀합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여러분, 아버지의 사랑도 듬뿍 받고 뭐 채색 옷도 입고 다니고 꿈까지 꾸니까 형들이 뭐 좋아했겠어요? 미워했겠죠. 육 절 보니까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칠 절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여러분, 요셉이 꾼 꿈은 특별한, 아주 특별한 꿈으로서 일반적인 보통 꿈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주어졌던 그런 특별한 계시였죠. 여러분, 하나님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에 선지자들에게나 또 신실한 성도들에게 꿈으로써 이렇게 뭔가 뜻을 알려주시기도 하고 자신을 보여주시고 나타내셨죠. 어, 그런데 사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에게만 꿈으로 또 보여주시고 나타나시는 것은 아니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아브라함 아내 사라가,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가지고 그래서 그 그랄 왕 아비멜렉이 그 사라를 데려갔더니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의 꿈에 나, 나타나셔가지고 아주 혼을 내셨죠. 책망하셨습니다. 응? 네가 지금 죽으려고 환장했느냐? 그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 아내는 임자 있는 여인이니라. 이렇게 하시면서 그 여인을 돌려보내게 하셨습니다. 또 느부갓네살 왕에도 꿈꾸게 하셔가지고 다니엘이 그걸 또 해석하게 하셨고, 또 믿지 이분은 신약의 성도이긴 하지만 또 마리아의 남편 요셉도 마리아가 임신하자 걱정을 했는데 이제 하나님이 꿈에 그 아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아이니까 데리고 오라고 말씀하셔서 또 이렇게 데리고 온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 있을 때 어떤 청년이 저를 찾아와서 제가 이제 어떻게 예수님을 믿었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청년이 꿈을 꿨다고 하더라고요. 꿈속에서 이렇게 예수님 만나고 교회를 왔다고 했는데 놀라운 꿈이었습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에 나오는 그런 꿈 같은 꿈을 꿨더라고요. 꿈속에 세상이 다 물로 덮였는데 막 자기가 물이 자기를 쫓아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산 꼭대기로 막 올라갔답니다. 그리고 산 꼭대기 올라갔는데 물이 막 엄청난 큰 물이 자기를 쫓아오니까 그 산 꼭대기에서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막 크게 두려워하고 있는데 그 꼭대기 정상에 이제 예수님 같은 분이 거기 서 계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으로 이렇게 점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꿈을 깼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예수님을 알게 돼서 교회를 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날도 뭐 많진 않지만 정말 이렇게 꿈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뭐 인도 선교사님들한테도 얘기 들은 얘기인데, 인도에서 이렇게 영화를 상영하고 그 인도인들이 아, 내가 밤에 어젯밤에 꿈에 저분을 보았다고, 예수님 보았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런 일도 있다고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어쨌든 요셉이 꾼 꿈은 보통 꿈은 아니었고 하나님이 주신 계시적 꿈으로서 요셉이 부모와 형제들 사이에서 으뜸이 되는 그런 꿈이었죠. 장차 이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꿈이죠. 상상도 할 수 없는 꿈이니까 요셉이 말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막 말을 하고 싶어 난리 난 거죠. 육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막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이렇게 요셉이 꿈을 꾸고 말하자 형들의 큰 미움을, 더 큰 미움을 사게 됩니다. 팔 절 보니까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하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오늘 말씀 제목이 뭐예요? 그를 더욱 미워했다는 거죠. 여러분, 가뜩이나 이렇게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하고 또 명품 채색 옷도 입고 다니고 또 꿈까지 꾸는데 또 자기들이 막 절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형들 입장에서는 많이 꽂고 막 치사하고 그랬겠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요셉이 꿈을 꾸게 되고 그걸 말하게 되고 또 형들에게 미움을 받는 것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이죠. 이렇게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야 요셉이 집에서 쫓겨나게 되고 멀리 팔아져가지고 이제 온 세계를 구원할 그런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형들이 미워하지 않았다면은 요셉은 뭐 집에서 응석바지로 자라, 자라가지고 나중에 마마보이가 돼갖고 뭐 그렇게 생을 마감했다는 그런 내용이 있었겠죠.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신비로운지, 이렇게 안 좋아 보이는 상황, 뭐 내가 원하진 않았지만 뭐 어디서 이렇게 쫓겨난다든지 누가 나를 막 미워하게 된다든지, 여러분 뭐 여러분이 누가 여러분을 미워하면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쫓겨나가게 된다든지 해서 또 하나님이 새로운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는 모르니까 너무 두려워하고 막 답답해하고 막 내 인생 끝났구나, 어? 저 인간이 왜 날 이렇게 미워하지? 내가 열심히 했는데. 음, 원래 그렇다니까요. 저도 삼일교회에 있을 때 이제 좀 사랑을 받고 있다가 나중에 또 이렇게 나가게 될 때가 되니까 좀 막 문제가 막 꼬이고 막 한직으로 나가게 되고 막 이렇게 또 막 저를 사랑하던 분들이 좀 이렇게 좀 저를 또 이렇게 좀 등한시하게 되고 그런 일들이 막 생겼었어요. 개척하기 전에. 아, 참 신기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개척을 하고 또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섬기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의 계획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좋아 보이는 상황에도 낙심하지 말 것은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한다는 것이지. 그리고 또 요셉은 또 꿈을 꾸었어요. 이번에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구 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해와 달은 아버지 엄마고 열한 별은 이제 이복 형제들인데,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엄마까지 다 절하는 거예요. 열한, 그러니까 뭐 형들이 더 열이 받았겠죠. 아버지 엄마 자기들까지 다 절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잘못하면 형제간에 막 이렇게 진짜 큰 뭐 불상사가 일어날 그런 판입니다. 지금 형들이 더 화가 난 거예요. 근데 이때 이제 그런 상황을 알고 야곱이 요셉을 불러서 이제 꾸중을 합니다. 십 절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십일 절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여러분, 야곱이 요셉을 불러갖고 막 꾸중했어요. 어? 야 이놈아, 네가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꿈을 꾸고 있는 거냐? 어? 이렇게 시덥지 않은 꿈을 꿔가지고 가정을 이렇게 어? 파탄케 만드는 거냐? 어? 이게 뭐 우리가 너한테 절할 것 같, 절하는 그런 상황이 말이 되냐? 뭐 이렇게 막 얘기를 꾸중을 한 거죠. 음. 근데 여러분, 사실 이렇게 형제간의 분쟁이 막 생길 때는 아버지가 이렇게 또 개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요셉이 잘못하면 크게 몰매를 맞을 수 있는 위험지경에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는 아버지가 개입을 해줘야 돼요. 음? 여러분, 야곱이 늘 어떤 문제가 생기면 빠지는 사람이었는데, 뒷짐지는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개입해가지고 아마 형제들도 야, 이제는 아버지가 좀 제대로 아버지 역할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야곱이 겉으로는 호통을 쳤지만 마음속으로는 요셉의 꿈에 대해서 마음에 간직해 두었습니다. 야, 이놈이 보통, 어? 보통 놈이 될 그런 게 아니구나. 아주 크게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마음에 가진 것이죠. 형들은 시기했지만, 여러분, 형제 간에도 시기해요. 형제 간에도 자매 간에도 누가 뭐 잘 살고 누가 잘 되면 시기할 수도 있는데, 그러나 절대 시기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부모님은 절대 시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한테 잘해야 돼요. 정말 부모님이 뭐 여러분이 잘 되면 좋아하지 싫어할 분이 있겠어요? 오직 부모님은 그냥 자식 잘 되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또 부모님과 더불어 여러분을 시기하지 않을 또 유일한 한 분이 계시죠? 누굽니까? 목사님입니다. <laughs> 여러분, 목사에게도 잘해야 됩니다. 목사는 뭐 자기 성도들이 잘 되면 좋죠. 무슨 시기를 합니까? 성도들 잘 되면, 복 받으면 좋고, 응? 정말 그걸 은혜라고 생각하죠. 뭐 농담으로 들어서 좋은데 어쨌든 여러분 목사님들에게도, 여러분 섬기는 목사님들에게도 잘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 요셉이 꿈을 두 번 꿨는데 그것은 반드시 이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두 번이라고 하는 건 성경에서 증인의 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틀림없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는 것이고, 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래의 꿈을 요셉에게 보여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사람이 꿈을 꾸지 않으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건 꿈이에요. 그보다 더 큰 꿈이 있으면 고난과 역경이 아무리 힘들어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꿈을 꾸지 못하면, 비전이 없으면 그 시련과 역경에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요셉의 미래에 어떤 큰 시련이 있을 것임을 알고 이제 총리가 되기 전에 시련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꿈을 꾸셔가지고 미래를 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미래에 큰 축복을 주시기 전에 반드시 하시는 일이 있는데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게 하시는 겁니다. 뭐 큰 고난일 수 있고 작은 고난일 수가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큰 고난을 당한다. 그러면 아, 그만큼 내가 더 큰 인물이 되겠구나. 나를 또 많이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진짜예요. 성경의 그 내용들을 보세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뭐 십 년 동안 사울왕에게 쫓겨다니고, 뭐 요셉도 마찬가지 십삼 년 동안 이렇게 애굽 집에 뭐 애굽까지 와서 팔려가지고 노예 생활하고 고생이 엄청 많습니다. 또 바울도 마찬가지죠. 뭐 그러니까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이 나중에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 고난이라고 하는 건 정말 하나님의 축복이다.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통로가 되기도 하고, 또 고난이 많을수록 아, 나, 나에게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고난이 몰려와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뭡니까? 그 고난이 하나님의 선한 주권 안에, 그 목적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세상에 어떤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정말 그렇게 그 자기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선한 주권 뜻 안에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야곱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꿈을 꾼다고 형들에게 얼마나 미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쫓겨났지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계속 미움을 받아야 돼요. 쫓겨나야 됩니다. 쫓겨나야 이렇게 온 인류를 그 지경, 지역을 다 구원할 그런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뒷부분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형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하다가 이제 멀리 팔아버리죠. 그 형제들은 요셉을 영구히 처리해버렸다고 아주 의기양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요셉을 향한 계획은 차질이 안 생겼어요. 오히려 요셉을, 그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팔아넘긴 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었고 요셉의 꿈이 이루어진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계획을 하고 뭐 악한 일을 계획한다 하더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오히려 사람의 악한 행동을 사용하셔서 자기의 선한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이신데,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고 정말 우리를 사랑하신다면은 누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우리에게 해를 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자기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신 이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시지 않겠느냐. 저는 이 말씀 참 좋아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누가 어떻게 아들을 줘요? 여러분, 아들 줄 수 있습니까? 부모가 자기가 죽고 말지. 그런데 그 귀한 아들을 주, 준다는 거예요. 줬는데, 내가 아들까지 줬는데 하물며 내가 너한테 뭘 못 주겠느냐. 이 바보들아, 왜 이렇게 걱정하냐. 내가 아들까지 줬는데, 응? 차라리 돈을 주고 말지. 아들을 어떻게 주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아. 나의 확실한 약속이다. 내 아들을 주었다는 것이 나의 확실한 약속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아주 하늘과 땅만큼 크다라고 하는 것. 그 하늘과 땅만큼의 그 간극이, 그런 은혜가 우리를 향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시편 백삼 편 십일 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과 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하늘과 땅만큼의 하나님의 은혜, 긍휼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 믿는 자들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꿈을 주셔서 우리가 지금 고난을 겪고 있다면 이 꿈을, 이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꿈, 꿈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뭐 돈 벌고 성공하는 것도 꿈이 될 수 있겠지만 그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가 우리 꿈이 되, 되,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진정한 목적이고 정체성입니다. 오늘도 이 한 주도 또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믿음의 길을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